안녕하세요, 네네입니다. 오늘은 아쿠아리움 패치와 같이 출시되었던 루디브리엄 버전 찰리 중사 지니에게 물물교환을 시도해보려고 하는데요. 지니의 물물교환 보상은 랜덤 원석, 랜덤 포션, 그리고 랜덤 슈퍼 무기 주문서입니다. 슈퍼 주문서들이 좀 비싸기도 하고 주문서가 잘 나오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버푼을 잡고 기타템을 모아서 물물교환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오랜만에 버푼을 잡으니까 나름 재밌었는데요. 버푼이 얼음약점이기도 하고 몸이 커서 그런가 뭔가 잡는 맛이 있는 몹인 것 같아요. 그렇게 한 시간을 사냥해보니 기타템은 팔백오십 개 정도 모을 수 있었어요. 약 한 시간 십 분쯤 사냥했을 무렵, 아니 벌써 노갑충이? 과연 노갑충의 옵션은? 오, 오늘도 익숙한 맛이네요. 그 이후로 기타템 오천 개를 모으는 동안 놀라울 정도로 아무 일도 없었고요. 기타창이 꽉 찼으니 일 차 물물교환 도전하러 가보겠습니다. 그렇게 지니에게 도착했는데요. 열심히 모은 기타템인 만큼 좋은 보상이 나오면 좋겠네요. 어, 그런데 물물교환 이거 바꾸다 보니까 아대 공격력 십 퍼센트 말고는 이렇다 할 보상이 없잖아요. 그냥 여기까지만 할까 하다가 미련이 남아서 조금만 더 도전해보기로 했어요. 그러던 중 갑자기 찾아온 손님이, 아니 잠깐만, 닉네임의 상태가? 제가 얼마 전에 부캐를 하나 만들었었는데요. 그때 제 채널명으로 만들려다가 이미 사용 중인 닉네임이라 포기했었습니다. 그런데 알고 보니 제 채널 시청자님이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렇다면 직업은 역시 썬콜이시겠죠? 제 채널명으로 만든 닉네임 잘 써주세요.
얼마나 좋아!
그렇게 기분 좋은 대화를 나누고 다시 메이플을 즐기러 떠나셨습니다. 그 이후로 열심히 사냥하다 보니 열두 시간쯤 걸려서 기타템 만 개를 다 모았고요. 과연 이번 물물교환에서는 좋은 주문서를 얻을 수 있을까요? 뭔가 아니다 싶을 때는 빨리 그만두세요.